제백이십사 회 로즈 퍼레이드가 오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로즈 퍼레이드는 새해 일월 일일 아침 여덟 시 파사데나시에서 펼쳐집니다. 이천십삼 년 로즈 퍼레이드의 하이라이트인 꽃차. 자원봉사자를 비롯해 제작자들은 꽃차 단장을 하느라 바쁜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꽃차 행진은 파사데나시의 콜로라도 블루바드 선상 오 점 오 구간에서 펼쳐집니다. 이천십삼 년 로즈 퍼레이드는 마흔두 개의 꽃차가 참가해 파사데나시를 꽃향기로 가득 채우게 됩니다.
Well, the theme is different. So last year was Just Imagine. This year it's Oh, the Places You Will Go, uh, which is after the Doctor Seuss book. So all of the floats will follow the theme, uh, and that's essentially how everything's different.
꽃차 한 대의 길이는 평균 삼십오 피트로 수천 송이의 장미꽃을 비롯해 다양한 꽃으로 장식한 후 퍼레이드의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번에 참가하는 꽃차는 엘에이시를 비롯해 웰스 파고 은행, 트레이더 조스 등 다양한 기관과 업체에서 나오게 됩니다.
All together. Every year we do something else, do something crazy, do something different, and it always pays off and makes these gorgeous floats.
마흔두 개의 꽃차 가운데 글렌데일 메디칼 센터에서 가장 비용을 많이 들인 꽃차를 가지고 나오는데 그 액수는 자그마치 십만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로즈 퍼레이드에 나올 꽃차 제작은 올해 초부터 시작해 지금은 구십 퍼센트 넘게 완성돼 끝마무리 작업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린이부터 노년층 자원봉사자들은 꽃차 제작을 위해 돕고 있는 가운데 새해 첫날 꽃차를 보며 기뻐하는 시민들의 얼굴을 떠올리면 보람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And it's been a lifelong dream to work on floats for the Rose Bowl, and I'm working on the City of Los Angeles float today.
Things that we call curls, and these curls will be body hair for a bear.
매년 로즈 퍼레이드에서 꽃차를 보기 위해 수많은 인파가 몰리는데 올해는 칠십만 명이 현장에서 관람할 것으로 주최 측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prime 뉴스 이삼현입니다.